네, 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어, 아마 썸네일 보고 정말 이게 진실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습니다. 미스테리 단골 소재죠. 바로 텔레파시입니다. 텔레파시 이야기를 전하게 되면 대부분이 과거에 있었던 뭐 프로젝트, 그 초능력자와 관련된 냉전시대 이야기를 많이 꺼내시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이야기는 현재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발생한 일입니다. 제가 이걸 처음에 제보를 받았을 때는요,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영상을 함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Now I'm gonna hold this up to the crowd, and then I'm gonna hold it up to the stage. So this is the image that she selected.
한 사람이요, 동그라미 원과 파란색 종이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많은 대중들에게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눈을 가린 여성이 이제 안대를 벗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요, 갑자기 하얀 판에 적혀있는 어떤 스펠링의 모습이 있는 보드가 있는데 이 여성이 거기를 하나씩 찍게 됩니다. 자기는 눈을 가렸지만 투시를 했다 라고 주장하면서 말이죠. 이 여성은 블루의 스펠링을 찍었습니다. 바로 보였던 종이는 파란색이었다. 눈을 가렸지만 자신이 투시했던 도형의 모양은 서클, 바로 원이었다 라는 내용이었죠. 어떠신가요? X에서 지금 돌고 있는 영상, 아마 곧 대한민국에도 들어올 것 같은데 이 영상을 가만히 처음에 봤을 때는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뭐야? 첫 번째 생각, 다 짜고 치는 거 아니야? 아니, 앞뒤 아무것도 없이 그냥 사람들 모여있는 장소에서 눈을 가렸던 사람, 사람들 앞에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보여주는 사람, 그리고 이상할 정도로 화질도 안 좋아요. 사실 믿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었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만 하고 넘어가기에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의 댓글 내용을 보고 이 영상의 출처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좀 놀라웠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열렸던 컨퍼런스 회의 중간의 내용이었습니다. 이곳에는요, 다이앤 헤네시 펄 박사가 실시간 시연을 한다라는 내용이 공고가 되어 있었는데요. 유명한 박사님이시기도 합니다. 이분이 말씀하시는 내용은 뭐냐면 텔레파시를 실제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 남들보다 유대감, 무언가 공감의 능력이 훨씬 강한 존재들은 분명히 있다. 자기가 그걸 입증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앞에서 보셨을 때 눈을 가렸던 여성분이 하나씩 글자를 찍는 것이 보였죠. 이 박사가 주장하는 내용은 뭐였냐면 자폐증을 가진 사람, 말을 못하거나 글씨를 쓸 수 없는 사람, 뭐 이런 케이스의 아이들이 어머니, 대부분 부모님과의 유대감이 매우 강해서 눈을 가린 상태로도 부모님의 시야를 통해 그 마음을 읽어서 그걸 그대로 투시해낼 수 있다라는 부분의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 영상의 댓글을 보게 되면 자리에 참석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들도 있는데요. 이게 연기처럼 보이지도 않았고 연달아 몇 번씩 시도를 했지만 전부 다 맞췄다라는 내용들까지도 그렇게 남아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 내용에 대해 좀 깊게 한번 파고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았는데요. 우선 이 박사가 주장하는 내용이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찾아냈습니다. 여러분이 보셨던 그 영상의 첫 번째 원본 영상입니다. 다른 여성들도 등장합니다. 눈을 가린 채 투시에서 색깔들을 맞춰내는 사람이 똑같이 보입니다. 무수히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아무렇지 않게 시연을 하는 모습들이 보였죠. 심지어는요, 랜덤으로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이 책의 한 소절, 구절을 한번 찾아봐라. 그리고요, 그 장면을 눈을 가린 저 여성에게 가서 갖다 줬더니 그 구절을 그냥 읽어버립니다. 안 보이는데요. 이런 모습들이 이 라이브 영상에 그대로 남아있고 사람들에게 그대로 보여졌던 장면입니다. 눈을 가려도 투시를 할 수 있는 텔레파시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럼 이제 궁금했습니다. 학자가 오랫동안 연구를 했다라고 했으니 그동안 어떤 연구를 한 건지 그 영상의 내용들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됐죠. 이 단체의 이름은 더 텔레파시 테이프스라고 불렸습니다. 아들이 어느 날 나에게 나는 생각을 들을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건 불가능해 라고 답을 했는데 아들이 이러더라고요. 엄마가 거짓말하면 엄마는 내가 가진 것 같은 재능, 능력을 갖지 못할 거야. 이십오 곱하기 삼십육, 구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뭐냐라고 물어보죠.
Nine, zero, zero.
그리고 이 남성은요, 구백을 그대로 칩니다. 또 다른 것도 보여줍니다. 남성의 등 뒤에서 숫자 일을 보여줍니다. 그것도 거꾸로 된 모습으로 보여주었죠. 헌데 일을 그대로 가리킵니다. 한 번 더 진행을 해봅니다. 이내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자폐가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부모님과의 능력, 공감 능력을 더 키울 수 있고 상대방에 나아가 상대방의 마음까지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리고 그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자신은 확인했고 과학적 명성을 잃을 위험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이 부분을 따랐다 라고 합니다. 테스트를 했고 매우 정확했다. 자신은 이에스피라는 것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죠. 실제로 여기 안에 있는 영상들을 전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좀 신기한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또 뭐 이런 영상들도 함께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보통 성인이 대상이었던 것 같은데 남성이 빌지를 들어서 물어봅니다.
How much is this bill for?
얼마냐라고 물어보죠.
Uh, it says uh, forty-five.
그 가격을 정확하게 맞춥니다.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요, 정확하게 금액들을 맞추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모습도요, 눈을 가린 여성. 그런데 앞에 있는 볼펜 색을 정확하게 분리해서 맞춰 놓습니다. 보이지가 않는데 색깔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뜻이었죠. 그동안 이런 기록들을 전부 확인했고 특정 뇌파가 발현된다라는 부분을 주장하면서 이번에 텔레파시 시연을 직접 사람들 앞에서 보여줬다라는 게 그 X에 나온 영상이었던 겁니다. 자, 사실 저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가장 조심스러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장애가 있는 아이, 자폐 증상이 있는 아이를 대상으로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걸 무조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과연 맞는 걸까라는 생각. 진짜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그게 일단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과연 이게 정말 진실이라면 더 제대로 된 검증을 받았어야 되는 거 아닐까라는 의문점이었습니다. 왜냐면 모든 실험에 대한 주체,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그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이거 다 자기들이 찍은 겁니다. 앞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정확한 곳에서 폐쇄적인 공간, 독립된 기관을 통해서 입증을 받아야지만 이 능력에 대해서 사람들이 믿고 학자들도 연구할 수 있는 영역이 열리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냥 영상 찍어놓고 그래요라고만 얘기해버리면 좀 믿기가 어렵다라는 부분들이 생기게 되죠. 십삼 일 전에 올라온 영상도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있죠. 눈을 가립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총 네 군데에 두고 어떤 조작도 없다는 걸 보여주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떤 물체를 잠깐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었죠. 그리고 그 물체에 대한 스펠링을 누르게 됩니다. 그리고 맞추자 박수를 치고 영상은 종료가 됩니다. 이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맞을 수도 있죠. 근데 이걸 부-, 좀 비판적으로 보거나 부정적으로 보게 되면, 아니 미리 사전에 얘기를 해놓고 시킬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이게 정말 진실이라면 정확한 기관에서 정확한 단계를 거쳐서 입증을 하는 게 맞는 것이지, 그냥 영상으로만 딱 보여주면서 그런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건 쉽게 누구든 함부로 믿기가 어려운 카테고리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우리에게 공개됐던 야, 이 영상 있잖아 라고 얘기하기에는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독립된 기관이 아닙니다. 이건 세계 최대의 유에프오 컨퍼런스 축제입니다. 즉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유에프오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축제를 여는 공간이죠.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무언가를 검증하는 기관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미스테리에 대한 진실을 확인하려고 할 때마다 불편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헌데 저도 그렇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 파트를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로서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사의의 영역으로 끌고 들어와서 신봉자를 양성하고 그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데 있어 어떠한 방법과 수단도 가리지 않는다라고 얘기한다면 이는 또 다른 피해자를 양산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해서 이 영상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서 첫 번째로는 권위자 같은 한 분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이 영상에 대해서 내용을 좀 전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분이 바라보는 이 영상의 느낌이 어떨까? 어, 그런 내용이 되게 궁금해서 제가 어렵게 한 분을 모셨습니다. 그분께 영상도 미리 보여드리고 어떤 느낌인지 어떤 방식인지 그리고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쭈어봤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모시는 손님은 진정한 미스테리를 그대로 가지고 계신 분이 이분이 아닐까, 과거부터 정말 많이 생각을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 어렵게 어, 좀 바쁘신데도 이렇게 음성 인터뷰를 함께 해주시기로 해주셨습니다. 바로 마술사, 근데 저는 호그와트 마법사님으로 부르겠습니다. 최현우님이십니다. 지금부터 이분과 라이브로 통화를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최현우님.
네.
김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반갑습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 먼저 보내드렸어요. 이게 곧 한국에서 또 많은 이제 쇼츠를 만드시는 분들께서 이상한 배경음악과 막 이런 걸 섞어가지고 아주 기괴하게 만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텔레파시에 직접 시연을 했다라고 해서 이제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 그 영상을 그 보시면서 혹시 해주실 수 있는 이야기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네. 네. 네. 정말 그게 큰일입니다. 그건 천구백 년대 초에 만들어진 기법이고요. 네. 어, 아쉽지만 텔레파시가 아닙니다.
아, 텔레파시가 아닌 천구백 년대에 만들어진 기법이다라고 해주셨는데 혹시 대략적으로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뭐 제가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노출이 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라고 하지만 어, 사실 제 공연 오시면 이거보다 한 백 배나 더 신기한 거 많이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천구백 년대 초에 어떤 멘탈 매직이라는 장르가 이제 세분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때 만들어진 기법들입니다. 이거 좀 약간 어, 신기하지도 않아요, 사실. 영상 자세히 봤는데 음, 이거 큰일이네 이러면서.
아, 신기하지도 않은 영상이고 뭐 놀라운 것도 아니고 너무 오래된 거를 어떻게 보면 재탕한다라는 느낌으로 받아들이셨다라는 느낌인 거죠.
네, 거기다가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안 좋은 건 그 아픈 친구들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저는 이것은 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맞습니다.
이게 걱정이 많이들 하시는 게 지금 전 세계가 경기가 안 좋잖아요.
네.
이게 공통적인 현상이 경기가 안 좋을수록 이런 현상들이 증가해요.
아, 경기가 좀 안 좋고 이럴수록 이런 약간 사이비 같은 느낌처럼.
네, 네, 네. 네네네. 왜냐면 힘든 거에 좀 더 기대려는 심리를 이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이고. 아, 아, 말씀해 주신 걸 생각해보니까 요즘 이런 영상들이 엄청 나오긴 하더라고요. 계속해서.
음, 맞습니다.
아, 그래서 마술사 최현우님께서 보시기에 사실 말할 가치도 없고 이건 너무 안 좋은 내용이고 그리고 사실 이거는 너무 오래된 방식을 쓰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이제 정리를 해주셨는데 어, 뭐 저희 영상에서도 함께 분석해서 다 들어보셨겠지만 최현우님께서도 이런 부분들은 좀 안 좋은 부분인 거니까 우리도 다 같이 조심하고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안에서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A lot of math here because we've A random
이 영상에 대한 문제점의 하나, 바로 골랐다라고 얘기하는 색깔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실 이런 방식들을 되게 많이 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트릭 기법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나는 무조건 파란색을 고르게 할 거야. 상대방이 무엇을 고르든 결론은 파란색이 나오게 만들 거야 라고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두 장의 카드가 있어요. 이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고르시게 하는 겁니다. 한쪽에는 파란색, 한쪽에는 빨간색 카드를 넣어놓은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카드 하나를 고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파란색을 골랐죠. 내가 원했던 게 파란색입니다. 그러면 좋아요. 이게 선택한 색깔입니다. 라고 하면 파란색이죠. 근데 만약 여러분이 빨간색을 고릅니다. 그럼 뭐라고 하죠? 좋아요. 이거 버리겠습니다. 결론은 뭐죠? 파란색입니다. 자, 모두가 다 그런다는 게 아니라 이런 방식을 쓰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내가 무조건 파란색을 고르겠다라고 얘기할 때 상대방에게 어떤 거를 그냥 고르세요. 카드 하나만 가리키세요 라고만 얘기했지 그걸 가리킨 게 네 거다라고 표현한 적은 없죠. 해서 이것도 원하는 파란색과 원하는 서클 자체가 오게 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들었지요. 물론 댓글 내용을 봤더니 실제로 현장에서 여섯 개의 색깔과 여섯 개의 도형을 랜덤으로 사람들이 뽑은 다음에 했다라는 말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부분들로는 뭐를 할 수 있었을까요? 제가 이 영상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눈에 띄었던 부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여기도 홍보 영상도 그 어디도 항상 누가 있지요? 옆에 엄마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함께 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 영상 속에선 자세히 보이지 않았는데 어머니가 무언가를 들고 있으면서 아이가 그걸 선택하는 모습이 보여졌죠. 이거 우리 어디선가 본 모습이기도 합니다. 바로 여기였죠. 자, 우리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무언가 보이시지 않나요?
Can you shuffle again, Doctor Powell?
엄마의 손 잘 봐보십시오.
Oh.
움직입니다. 아니, 정확히 표현하면 어디론가로 이동을 해버립니다. 고정되어 있는 손이 아니란 얘기죠.
Oh.
아이도 손을 움직이는데요. 엄마도 어디론가로 그 위치 쪽으로 맞춰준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보이셨나요?
So he got the plus.
By a parent
I
자, 그 이후 영상들도 거의 비슷합니다.
to able to read their mind.
The data
잡고 있습니다.
was so
저걸 왜 잡고 있어야 되는지는 잘 이해가 가지 않지만
compelling and accurate.
옆에서 부모님이 붙은 상태에서 무언가를 가리킨다라는 느낌이 자꾸 듭니다. 이동시키듯이요. 왜 이런 모습이 보일까라는 의문점은 계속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봐볼까요? 이 영상도 자세히 보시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머니의 손이 자꾸 움직입니다. 마치 아예 고개를 갖다 돌린다라는 느낌처럼 머리 쪽에 잡은 방향이 자꾸 움직인다라는 모습이죠. 사실 의아했습니다. 물론 이것만 가지고 무조건이다 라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조금 이상할 정도의 느낌은 있었다라는 거였죠. 자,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또 영상 속에 나왔던 한 남성, 그 남성과 관련된 영상이었죠. 이번에는요, 어머니가 가까이 붙어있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아들이 무언가를 고릅니다. 보이시나요? 혹시 못 보셨나요? 왼쪽만 보신다면 안 보이셨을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잘 보시면 마치 무언가를 사인하듯 사실 되게 필요하고 불필요한 행동이거든요. 마치 그쪽으로 이동해라라는 느낌처럼 짜여진 약속이 있는 것처럼. 그랬더니 갑자기 아이가 위치를 바꿉니다. 그리고 맞추게 되죠. 자, 여러분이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신지 되게 궁금합니다. 저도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사실 자폐증을 앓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면 어쩔 거야 라는 생각도 분명히 하고 있었죠. 근데 이상할 정도로요. 옆에 붙고 누군가가 움직이거나 힘을 주거나 그 뭔가 어떤 제스처를 보여주거나 이런 식으로 움직여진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했던 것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만약 제대로 된 증명을 하려고 한다면 정말 기관에서 정확하게 하는 게 맞지, 이렇게 하면 의혹만 더 커진다라는 부분이었죠. 자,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이 여성이었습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은 투시가 된다라고 주장했던 여성이죠.
자, 이 여성은 고글을 쓰고요. 그리고 맞추기까지 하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구절에 있는 글씨까지 읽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런 거 볼 때마다 머릿속에 하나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고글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렸냐면요. 이거 사실 저희도 예전에 방송에서 많이 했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저 고글 앞이 안 보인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저게 과거 제임스 랜디 같은 데서 확인을 한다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여기다가 전부 다 무언가를 붙이는 걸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게 이유가 많이 있었거든요. 고글을 낄 때 대부분 코까지 내려오는 고글들이 대, 다, 대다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유독 콧대까지 잘 보이는 고글을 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거 할 때만 말이죠. 이 여성이 아까 보셨던 이 여성입니다.
And I can do it on this side and this side. Okay, what did you want to do?
자, 이게 가장 많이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요. 아니, 그 고글 좀 올렸으면 무슨 차이가 있는 건데? 투시한다고 해서 과거에 이걸로 장난치다 걸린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여기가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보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항상 고개를 이렇게 하는 걸 많이 합니다. 봐야 되니까. 이 영상에도 과연 있을까요?
How much is this bill for?
Oh, it says
보이시나요?
uh, forty-five.
저런 거 볼 때마다 이런 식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이쪽으로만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확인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거 굉장히 오래된 고전수법 중에 하나인데 이걸 아무렇지 않게 다시 이천이십오 년에 섞고 있는 듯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었다는 거죠. 이 여성이 책을 맞추는 장면에서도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시야 딱 보이시나요? 턱을 들고 슬쩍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 그 구절 쪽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고글을 썼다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뜬 공간은 분명 존재합니다. 이거 이미 과거부터 많이 해왔던 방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난을 쳤던 거죠. 사실 섞었습니다. 어, 왜 그랬는지 정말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펀드를 모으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이런 영상에 대해서 제작을 하고 다큐멘터리를 만들겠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우리가 봤던 진실의 내용에서는 누가 어떻게 관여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는 그 자폐 증상을 겪는 사람들이, 그 아이들이 정말 이 사실을 알고 나서 하는 건지 그냥 좋아하니까 해주는 건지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만약 이걸 악용하고 있는 거라면, 정말 믿어서 그런 거면 그걸 운영하고 있는 단체에게 속고 있는 거겠지만, 이걸 진짜 일부러 이용하고 악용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라면 이건 정말 나쁜 부분인 겁니다. 사실 그렇지 않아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 부분을 이상한 쪽으로 돌려서 자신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쓰고 있고 마치 텔레파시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처럼 세상에 비춰 보이려고 하는 노력. 하지만 그 어떤 검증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들끼리 자기들의 회의 내용, 자기들의 검사 내용만을 공개할 뿐이죠. 그리고 후원은 열어놓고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갑작스럽게 공개된 텔레파시 미스터리에 대한 내용. 제가 미스테리에 대해서 진행을 할 때 빨간 약을 바른다, 왜 환상을 깨느냐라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 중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아니잖아요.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로서 가는 건 백 번 천 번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닌 걸 만들어서 마치 맞는 것처럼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누군가를 속이면서 움직인다라는 부분은 너무나도 그 목적성이 잘못됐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보셨던 텔레파시 영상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일요 미스테리 극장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